네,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네, 이제 추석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여기 보면 인삼을 지금 수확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인삼도 수확을 할 건데 홍삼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삼남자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리플렛, 이게 저희 소개하는 책자고 이게 직접 만든 건데 이렇게 삼남자 홍삼이라고 해서 이게 보면 다른 브랜드 대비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이렇게 이십 밀리그램 이상 함유가 돼 있는데 이 정도면 엄청 많이 함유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삼십 호 선물하기 좋게 포장이 되어 있고,
사 년근 오 년근 발 좋을 때 너슬너슬하니 좋은 걸로만 다리지. 아이, 파삼은 안 하지. 아빠가 삼십 년 넘기 이렇게 좋은 걸로만 해서 이게 맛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서 여태까지 똑같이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인삼 재배할 때 아빠 때부터 이렇게 화학 비료 줘서 이렇게 굵게 키우지를 안 하고 단단하고 작지만 건강하게 키워서 홍삼을 단단한 걸로 다 해서 맛있게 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도 항상 이렇게 잘리거나 이렇게 뿌리가 별로 없는 거는 홍삼을 다리지 않아요. 항상 뿌리가 이렇게 너슬너슬하니 좋은 것만 다립니다. 발이 이렇게 좋고. 우리 집에 대추축제 때 오셔서 사가신 아줌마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판매할 때도 좋은 거, 발 좋은 것만 팔고 좋은 것만 다리고 하는 거 다 아시거든요. 대추축제 이제 못 오시는 분들 집으로다가 주문해 주시면 저울도 이제 더 잘 드리고 제가 아주 성의껏 해서 성의껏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이제 선물용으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십 봉은 십만 원, 십만 원은 너무 부담스럽다 해서 삼십 봉에 육만 원 그렇게 해서 선물용을 많이 이제 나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드셔보시면 진한 거를 느끼실 겁니다. 맛도 좋고. 홍삼을 주문하시면 이렇게 싸서 택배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드리고, 안 그러면 이렇게 보자기도 예쁘게 싸서 이렇게 싸가지고 선물 붙여달라면 붙여드리고 가까운 데는 배달도 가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문은 아들 전화, 엄마 전화가 있으니까 전화로 주문해 주셔도 되고 아들이 인터넷으로 올려놨습니다. 거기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고 또 인터넷에 못 보시는 분들 전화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주문해 주세요. 추석 전에 저기 주문해 주시면 건빵도 하나 드리고 꽃차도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추석 잘 세시고 그동안에 구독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엄마 매일같이 먹는데 뭐.
먹으니까 그래도 엄마 피부도 그래도 시골 살면서 나가면은 그래도 과일 많이 먹었고 홍삼 많이 먹어서 좋다 소리 많이 듣는데, 음, 자전거 타고 넘어져서 이 허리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그렇지 아직은 엄마 나이에서 나가면 <laughs> 젊다 소리 듣는데 우린 매일 먹어서 이게 쓰지 않고 답니다. 달어. 달달합니다. 그래도 드셔본 분들이 다 이렇게 진하고 좋다고 칭찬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홍삼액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포 열 개씩 삼십 포씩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자기 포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배송 메시지에 보자기 포장해달라고 하시면 이렇게 보자기로도 싸가지고 보내드리고, 이번 추석 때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인삼 꽃차랑 그 다음에 여기 홍삼 건빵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방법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넷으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전화로 주셔도 되니까 편하신 대로 주문을 해주시면 좋고, 가급적이면 저희가 또 내일 인삼을 캐야 돼가지고 전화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 문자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주문해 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